쭉 들어오는 게 아니고 한 번에 들어와, 한 번에.
전장에 투표하세요.
50, 50, 50 이렇게 들어. 젠야타 궁처럼 힐을 그렇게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럼 좀 쓸만하지 않나? 왜 한 번에 이렇게 들어오는지 모르겠어. 1초 텀을 두고서. 그래서 좀 힐이 안 들어오는 느낌이 좀 심해. 미친! 와, 방금 좀 약간 시겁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금지할 영웅들을 고르세요.
아니야, 내가 내 발박수가 더 빨라. 왜 캐서디 밴해? 응? 얘들아! <laughs> 아, 이렇게 쟤네 날려버린다고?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짜자잔. 배낭이도 귀찮다고? 아니, 프레야 같은 거, 프레야 할 사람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프레야 할 사람도 없는데 그러면 계속 그거 화살 쳐맞던지.
걱정 마세요.
<laughs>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과거에 떳떳하지 않은 일을 하기도 했어. 그때 바울을 미혹해.
5, 4, 3, 2,
어허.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 새끼
제가 지원해드리죠.
이번 판도 재밌겠다.
적을 표시했다.
제가 도와드리죠.
이거 봐, 이거 봐, 어? 프레야 나왔잖아. 할 사람이 없으면 밴이라도 하던가. 밴도 안 하고 이거. 아우 진짜. 아, 뭐해!
어디 계세요?
아, 정말 힘드네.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내 거야. 그럼
도와드리겠습니다.
쉴드 나이스.
감사해드리죠. 저기 잘 들어왔습니다.
저 딸핀디요.
순간이동기가
아, 에코프레한테 이긴 것도 기적인데. 우리 벤처랑 심해인데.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laughs> 그 누구도 잡을 사람이 없다.
내가 하는 거 잘 보고 배우시.
아, 온다.
I'm deiner Seite. 여기 적입니다.
심해 봐줘야 돼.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저기 있습니다.
가라 햄스트. 아! 도망. 아! 폭탄! 폭탄!
치유의 물결
오, 쉣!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발키리 너무 좋아. 괜찮으신 거죠? 뭐라?
나쁜 놈 발견! 당신을 강화합니다.
빨리빨리 특전 특전. 점프 좀 자주 해주세요. 날아가게 좀. 좋아.
현실은 내 뜻대로 움직임.
여기 적입니다.
공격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됐어. 특전 찍고. 뭐야 이거? 왜 쓰셨어?
내가 나설 차례군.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불사장치 배치.
저 불 붙었어요. 하지만 마녀는 불에 타지 않죠.
불부터 뛰어. 와, 진짜 이거 긴 거 너무 좋아. 그냥 매번 그냥 느껴. 아, 특전 때문에 이건 타졌다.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너무 좋아. 뭐? 아, 뭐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좀 맞으면서
넌 완전히 치유됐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점프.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힛!
Apagando las luces.
이겼지롱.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시작!
I'm deiner Seite.
1라운드 승리.
그게 이겼냐? <laughs> 아니 안 되니까 다 뺀 거 봐. 아이씨, 프레야 에코 들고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점수 1대 0.
심지어 우리 팀 심해랑 벤처인데.
수호천 여유 부릴 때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 당신이 필요하다고요.
일상? 근데 원래 심해가 저런 역할이긴 해.
여유 부리는 게 아닙니다.
은근 하는 거 없어 보이는데 압박감 지림.
그러니까 그리 보이는 거죠.
상대로 만나면 스탯 형편없어 보이잖아? 사실 심해가 자꾸 깔짝깔짝 대주고 뒤로 가서 나 여기 있어 하면서 존재감 내뿜어줘가지고 상대가 좀 위축될 수도 있어, 자리가.
4,
힘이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이기는 걸 수도.
내가 나설 차례군요.
심리적 압박감을 줌으로써 게임의 승리를 가져온다.
제가 지원해드리죠.
심해가 딱 그런 케이스.
저쪽이다.
제가 고쳐드리죠.
한번 적을 표시했다.
그렇게 갔다가 온다고 이렇게.
전 강력한 힘을 선사하죠.
그런 압박감 지린다고.
내가 그냥 옆에만 있으면 돼. 머리만 딱 재주면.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내 힘이 강해졌어요. 내가 길을 열었어.
여기.
여길 조심하세요.
여기에요, 여러분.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도우러 왔습니다.
왜, 뭘 리포트하래?
지원 고맙습니다.
힘이라고 하면 누군 줄 알아?
힘을 증폭해드리죠.
여기 힘이 10명인 것 같은데. 누구 말하는 거야? 아하. 하지만 살려버린다면 어떨까?
An deiner Seite. 저기 절 공격해요.
재생 완료.
고향
메르시 재밌게 하는 법. 딜러를 하면 돼. 딜러 해보고 상대 메르시 있을 때 내가 열심히 죽인 거 부활 당하면 메르시를 더 재밌게 할 수 있어.
내 창조를
이제 내가 부활할 때마다 희열 느껴진다.
치유의 물결, 연결.
내가 저 새끼가 열심히 죽인 애를 딸깍 한 번으로 살렸다.
특전이
이런 마인드로 게임하면 메르시 더 재밌게 할 수 있어.
저 저격수를 조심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나설
저기 있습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여러분 왜 그러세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어? 오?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오? 오호호호.
당신 곁에 있어요.
와. 오오오!
도우러 왔습니다.
연민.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아하! 아! 오.
역량을 발현해 볼까요?
예?
어디 한번 볼게요.
막았다. 아! 아니 왜 그러세요? 자꾸 거기서.
제가 지원해드리죠.
왜? 어디 갔어?
내가 길을 열었어.
나갔어? 언제 나갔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갔어? 언제 나간 거야? 에이, 재미없어.
최고의 플레이.
저요? <laughs> 팟찌 왜 이렇게 젖었어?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뭐 했는데요? 아, 좀 멋있는 거 하던가, 좀 쫓기는 걸 살아가는 그런 화면이라도 보여주던가. 팟찌를 보여줄 거면.